안녕하세요. 조의 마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 그리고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일상의 심리학을 아주 흥미롭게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사무실 혹은 여러분이 일하는 현장을 떠올려 보시는 겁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누구는 정신없이 전화를 받고 있고, 누구는 모니터가 뚫어져라 엑셀 시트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한 명 있을 겁니다. 분명히 남들보다 바빠 보이지는 않거든요. 가끔 보면은 탕비실에서 커피도 느긋하게 마시고 동료들이랑 수다도 제일 많이 떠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결과물은 항상 압도적입니다. 상사가 갑자기 어려운 과제를 던져도 "아, 네, 알겠습니다." 한마디 하더니 슥싹 해치워버리죠. 도대체 이 사람들은 정체가 뭘까요? 우리랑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사는데 왜 그들의 시간만 다르게 흐르는 것처럼 보일까요? 단순히 지능이 높아서일까요? 아니면 타고난 워커홀릭일까요? 오늘 조의 마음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알던 일 잘하는 사람에 대한 뻔한 공식을 완전히 뒤집어 보려고 합니다. 심리학적인 렌즈로 그들의 뇌 속을 들여다보고 그들이 사실은 우리와 좀 어떤 결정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그 섬뜩할 정도로 영리한 전략들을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이제 끝까지 듣고 나면은 여러분 곁에 있는 그 괴물 같은 동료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내일부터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짚어봐야 할 것은 그들이 일을 대하는 해상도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게임 좋아하시나요? 초보자는 게임을 할 때 자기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못 찾습니다. 화면 전체가 그냥 혼란 그 자체죠. 그런데 프로게이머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적이 어디서 나타날지, 아군의 체력이 얼마인지, 다음 아이템이 언제 나올지를 아주 높은 해상도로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일 잘하는 직원의 뇌도 이와 똑같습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업무는 거대한 바위처럼 다가옵니다. 이번 달 매출 이십 퍼센트 올려라 라는 지시를 받으면 가슴부터 답답해지죠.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라 그냥 닥치는 대로 전화를 돌리고 보고서를 씁니다. 하지만 진짜 일 잘하는 괴물들은 이 거대한 바위를 아주 미세한 모래알 단위로 쪼개서 봅니다. 그들은 이걸 업무의 해상도를 높인다라고 부르죠. 이들은 지시를 받는 순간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립니다. 매출 이십 퍼센트를 올리려면 기존 고객의 재구매율을 오 퍼센트 높이고 신규 채널에서 십 퍼센트를 가져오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단가 조정을 통해 해결한다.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로 쪼개지면 그들에게 더 이상 업무는 두려운 대상이 아니라 그냥 하나씩 해치우면 되는 퀘스트가 됩니다. 여기서 심리학적으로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자기 효능감의 극대화입니다. 업무가 구체적일수록 뇌는 나 이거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은 도파민이 분비되고 집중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죠. 남들이 바위 앞에서 한숨 쉬고 있을 때 이들은 이미 모래알을 하나하나 옮기며 승리감을 맛보고 있는 겁니다. 이 해상도의 차이가 결국 여섯 시 정시 퇴근과 새벽까지 이어지는 야근의 갈림길을 만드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일 잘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 정말 의외입니다. 바로 전략적 게으름입니다. 아니, 일 잘하는 사람이 게으르다니 이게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냐고요? 하지만 이건 사실입니다. 그들은 모든 일에 백 퍼센트 힘을 쏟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 주위에 모든 일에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나는 너무 바빠! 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다면 미안하지만 그 사람은 일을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열심히만 하는 겁니다. 진짜 프로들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 뇌가 하루에 쓸 수 있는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그들은 아주 영악하게 에너지를 배분합니다. 중요도가 낮은 일, 예를 들어 단순한 양식 맞추기나 형식적인 미팅에서는 힘을 뺍니다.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즉 회사의 핵심 성과를 좌우하는 프로젝트나 상사의 가려운 곳을 긁어줘야 하는 보고서를 쓸 때는 평소에 아껴뒀던 모든 에너지를 폭발시킵니다. 이거를 심리학에서는 선택적 주의 집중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구별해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마치 스나이퍼가 타겟을 조준하듯 가장 효율이 높은 지점에 자신의 모든 자원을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열 가지 일을 칠십 점짜리로 해낼 때 이들은 세 가지 핵심 일을 이백 점짜리로 만들어버립니다. 나머지 일 호까지는요, 적당히 오십 점만 넘겨서 욕먹지 않을 정도로만 관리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그 이백 점짜리 결과물 때문에 사람들은 이 사람이 나머지 일 호까지도 완벽하게 했을 거라고 믿어버린다는 겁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후광 효과라고 부르죠. 그들은 이 심리 법칙을 본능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특징으로 넘어가 보죠. 이건 조금 섬뜩할 수도 있습니다. 일 잘하는 사람들은 상사의 뇌를 해킹합니다. 보통 직원들은 상사를 나를 감시하고 평가하는 무서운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사 앞에서는 긴장하고 지적을 받으면 방어적으로 변하죠. 하지만 일 잘하는 괴물들에게 상사는 내가 활용해야 할 가장 강력한 도구이자 최종 고객입니다. 그들은 상사가 어- 어떤 스타일인지 귀신같이 파악합니다. 보고서를 줄 글로 읽는 걸 좋아하는지, 시각적인 그래프를 선호하는지, 아니면 그냥 짧은 구두 보고를 좋아하는지 말이죠. 만약 상사가 성격이 급하다면 이들은 완벽한 보고서를 만드느라 며칠을 고민하지 않습니다. 대신 오십 퍼센트 정도 완성됐을 때 슬쩍 가서 물어봅니다. 팀장님, 지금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방향성이 맞는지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왜 대단한 전략일까요? 첫째, 상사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둘째, 상사의 피드백을 미리 받음으로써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대대적인 수정을 원천 봉쇄합니다. 셋째, 결과적으로 그 결과물은 상사와 내가 함께 만든 것이 됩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상사는 본인이 직접 방향을 잡아준 일이기에 이 직원을 탓하기 어려워지죠. 이들은 상사를 설득하려 들지 않습니다. 대신 상사가 스스로 결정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지적 부조화를 이용하는 건데 본인이 동의하고 가이드를 준 일에 대해서는 끝까지 옹호하려는 인간의 본성을 이용하는 거죠. 이쯤 되면 이들은 직원이 아니라 거의 심리 마술사 수준이라고 봐야 합니다. 네 번째 특징은 그들의 메타인지 능력입니다.
일 잘하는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정확히 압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자신이 언제 실수를 하는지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누구인지 아세요? 바로 자기가 뭘 모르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을 다 해놨다고 호언장담하지만 막상 열어보면 구멍투성이죠. 반면 괴물 같은 직원들은 자기 객관화가 소름 돋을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자기가 이 일을 끝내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어떤 부분에서 막힐지를 미리 예측합니다. 만약 자기가 못하는 부분이라면 주저 없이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부족하니 전문가인 누구누구 대리님께 협조를 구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자존심을 세우는 것보다 결과를 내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들은 피드백 귀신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 일에 대해 비판을 받으면 자존심 상해하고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하지만 일 잘하는 사람들은 비판을 그냥 데이터 업데이트 정도로 취급합니다. 아, 내 결과물에 이런 오류가 있었구나. 다음엔 이 데이터를 반영해서 더 정교하게 만들어야지. 그들에게 실패는 좌절의 이유가 아니라 자신의 매뉴얼을 수정하기 위한 아주 값진 정보일 뿐입니다. 이런 메타 인지 능력이 쌓이고 쌓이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업무 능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정교해지는 시스템을 스스로 구축한 셈이죠. 다섯 번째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들의 언어적 직관력입니다. 일 잘하는 사람은 말을 참 예쁘게, 아니 영리하게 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들은 제 상대방의 심리를 건드리는 단어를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타 부서의 협조를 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보통은 더 바쁘시겠지만 이것 좀 빨리 해주세요 라고 말죠. 상대방은 나도 바쁜데 왜 나한테 난리야? 라고 생각하며 방어벽을 칩니다. 하지만 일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과장님, 이 프로젝트에서 과장님의 전문 지식이 없으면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염치불고하고 찾아왔습니다. 과장님이 예전에 하셨던 그 방식이 정말 혁신적이었거든요. 어떠신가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상대방의 전문성을 인정해주고 과거의 성과를 칭찬하면서 당신이 이 일의 주인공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라포, 포트를 순식간에 형성하는 거죠. 사람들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이들은 그 욕구를 채워주면서 자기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어냅니다. 결국 이들에게 협업이란 적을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나를 도와줄 아군을 포섭하는 과정입니다. 사무실 안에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 하니 당연히 일 처리가 빠를 수밖에요. 그들은 단순히 업무 스킬이 좋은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심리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와, 저 사람들은 정말 타고난 천재들이구나. 나는 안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절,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 업무의 해상도 높이기, 전략적 게으름, 상사의 심리 파악, 메타인지, 그리고 언어적 직관력까지 이 모든 것들은 사실 태도와 훈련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일을 잘 못했던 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일의 심리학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냥 열심히 하면 되겠지, 묵묵히 내 자리 지키면 누군가 알아주겠지 하는 순진한 생각만 했던 거죠. 하지만 회사라는 조직은 철저하게 심리적인 역학 관계로 움직이는 공간입니다. 일 잘하는 그 괴물 같은 동료는 사실 누구보다 치열하게 그 역학 관계를 공부하고 실험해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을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가장 효율적으로 다루는 법을 깨달은 사람들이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당장 모든 일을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신 딱 한 가지만 해보시는 겁니다. 상사가 지시를 내렸을 때 그 지시의 해상도를 딱 십 퍼센트만 더 높여보세요. 이 일을 왜 시켰을까? 상사가 이 보고서를 들고 누구한테 갈까? 그 사람은 어떤 숫자를 보고 싶어도 할까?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업무 퀄리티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그리고 너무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마세요. 때로는 전략적으로 게으러지셔도 됩니다. 에너지를 비축했다가 정말 중요한 순간에 터뜨리세요. 여러분의 뇌는 기계가 아닙니다. 쉼표가 있어야 마침표도 찍을 수 있는 법이니까요. 회사에서 일 잘한다는 소리를 듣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성과급도 받고 승진도 해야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을 통해 여러분이 성장하고 있다는 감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시간을 컨트롤하고 있고 내 업무를 지배하고 있다는 그 짜릿한 통제감 말이죠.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간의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 라고 했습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죠. 결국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곧 일을 잘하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 작은 터닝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 어떠셨나요? 여러분 곁에 있는 그 동료의 비밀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아니면 여러분 자신이 이미 그런 괴물 같은 능력을 숨기고 있는 분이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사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이미 세상을 놀라게 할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다만 그걸 꺼내는 방법을 아직 배우지 못했을 뿐이죠. 오늘 조의 마음이 전해드린 이 심리학적 통찰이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자신감 넘치게 만들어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해낼 수 있는 분들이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고 깊이 있는 심리학 이야기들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아주 강력한 도파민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의 다음 심리 탐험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직장에서 겪고 있는 고민이나 오늘 내용 중에서 특히 공감 갔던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여러분의 마음을 달래줄 다음 주제를 정하는 데 참고하겠습니다. 조의 마음은 언제나 여러분의 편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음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의 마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직장 생활이 심리학을 만나면 마법처럼 풀릴 겁니다. 그럼 진짜 안녕히 계세요.